행복한 가족 심은석. 5월이 눈부신 햇살보다 아름다운 것은 계절의 여왕이라 불리기보다 가족의 달이라 하기 때문이죠. 파란 하늘 아래 푸른 초원 위에 산다는 것이 행복하고 고단한 세상에 마음껏 웃을 수 있는 것도 사랑하는 가족에서 시작하지요. 나무 같은 아버지와 잎새 같은 어머니, 줄기 같은 동생들이 한 그루 울창한 나무 되었나니 산들바람 불면 두둥실 춤추고 비 오는 날에는 서로가 감싸 안고 눈물 흘리고 햇살이 비치면 젖은 몸 보듬어 말리고 눈 오는 날에는 행여 삭쟁이 떨어질라 부둥켜 안고 봄, 여름, 가을, 겨울 꽃 피우고 열매 맺고 살점 나누나니 사는 것이 행복한 것은 생명이라도 기꺼이 줄 수 있는 가족이 있기 때문이죠. 안녕하세요. 여정 김미숙입니다. 오늘은 경찰 시인 심은석님의 행복한 가족을 올려봅니다. 심은석 시인은 경찰 시인으로 정말 본받고 싶은 사람입니다. 함께 근무하면서 보면 늘 칭찬을 아끼지 않는 무한한 감동을 주는 사람이었죠. 따뜻한 말 한마디가 한 사람의 일생을 바꿀 수도 있다는 말, 격하게 공감합니다. 아름다운 시를 통해 자신을 다져가는 모습은 정말 본받고 싶었습니다. 이런 훌륭한 분과 함께 근무할 수 있었던 것은 행운이었습니다. 우리가 퇴직 후에도 멋진 사람으로 기억된다는 것은 참 좋은 일입니다. 함께해서 행복했습니다. 멋진 여러분, 오늘도 좋은 사람들과 함께 동행해보세요. 인생의 활력소가 됩니다. 늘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